네, 안녕하세요. 부릉캠핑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멀리 충북 제천까지 왔는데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충북 제천까지 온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캠핑 트레일러 파티오 에어 파이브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저희 지인분께서 위탁 판매를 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문의를 주신 제품인데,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아셔야 되니까 제품 먼저 보여드리고 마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트레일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받침대가 되어줄 다리를 열어주고, 이 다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옆에 보이시는 레버를 통해서 돌려주시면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쉽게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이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폴딩 트레일러이기 때문에 양쪽을 다 열어주시면 이렇게 트레일러를 올릴 수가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함이 있는데 열어주시면 안쪽에 이렇게 리모컨이 있습니다. 아웃과 in이 있는데 아웃은 열 때, in은 닫을 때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아웃 버튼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오픈이 됩니다. 이게 오픈이 되었으면 이제 이 안에 있는 텐트를 펴줄 텐데, 텐트는 에어 텐트예요. 이건 역시 수동으로 바람을 넣는 게 아니라 이 트레일러 안에 있는 모터를 이용해서 텐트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설치는 이렇게 간단하게 완료가 됐고요. 완성을 시키는데 채 오 분이 걸리지가 않았어요. 되게 상당히 빠른 설치가 가능한 부분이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상태에서 전체적인 외관 먼저 한번 둘러볼 텐데요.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동차로 이 트레일러를 끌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무버가 필요한데 엑스지오 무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전용 리모컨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정면에 외부 수납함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면 이 안에는 지금 바깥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이십칠 미터짜리 릴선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직접적으로 캠핑장에 가셔서 이백이십 볼트 전원에 꽂으시거나 하시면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해도 이 안에서 냉장고든 선풍기든 얼마든지 전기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자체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릴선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 트레일러에 설치할 수 있는 어닝 타프인데 이 안에 같이 보관을 해 두었습니다. 용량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다른 짐들도 같이 보관을 하시기 되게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일단 닫아두고, 이쪽 측면에는 제리캔 이십 리터짜리가 있는데 이 트레일러에는 에바스페커 디포 난방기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보조 연료통 같고, 이쪽은 직접적으로 에바스페커 디포랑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제리캔인데 여기 배관이 연결되어 있는 걸 보니까 이게 본통 같습니다. 여기 이 통을 이용해서 직접 기름을 넣고 안에서 따뜻하게 겨울에도 충분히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트레일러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차량 좌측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함이 두 군데가 있는데, 앞쪽 수납함을 먼저 보시면 지금 이렇게 긴 폴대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상당한 수납함이 있고요. 지금 여기에는 뭐 텐트, 폴대, 뭐 어닝, 뭐 기타 여러 가지 등등 상당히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긴 닫아두고, 이쪽 측면에는 제가 아까 여기서 이 문을 열고 이 트레일러 폴딩을 펴고 그리고 텐트에 바람까지 넣었는데 배터리나 에어펌프가 이 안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지에스피사의 백 암페어 배터리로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후면에 보시면은 또 수납함이 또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쪽이 드나들 수 있는 문인데 여기를 테이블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안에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들이 같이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드릴 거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트레일러 앞쪽과 뒤쪽에 둘 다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텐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기장과 아주 두꺼운 면 혼방으로 된 이렇게 출입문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고요. 내부는 공간감이 상당히 넓어요. 일단 높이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 키가 참고로 백칠십구인데 높이가 엄청 높은 것 같아요. 가장 높은 쪽으로 가면 아예 공간이 너무 많이 남고요. 좀 옆으로 간다고 해도 머리가 닿기까지는 좀 걸릴 정도로 높이도 상당히 높은 편에, 지금 아래쪽에는 이쪽에 거실 공간과 이쪽에 침실 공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거실 공간에는 거실 전용 전기 매트가 같이 제공이 되고요. 침실 공간에는 이런 매트리스가 같이 제공이 돼서 편안하게 잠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 측면과 전 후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다 창문이에요. 전부 다 창문. 전부 다 창문이라서 만약에 이걸 전부 다 연다고 가정을 하면 개방감이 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강이든 뭐 바다든 놀러 가셨을 때 트레일러를 설치를 하시고 이 안에서 풍경을 바라보신다고 해도 개방감이 충분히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 점이 너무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에 보시면 상당히 큰 창이 있어요. 이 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티피유 창이 있습니다. 마지막 밖에는 모기장, 그 다음은 티피유 창, 그리고 이 부분까지 총 삼 중으로 처리되어 있는 창문이 있고요. 이 창을 전부 다 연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렇게만 보셔도 개방감은 상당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거실에 거실 전용 전기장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조절기가 있고, 이 조절기나 이런 매트 같은 경우에는 접어두지 않고 그냥 폴딩을 해도 이 트레일러에 그냥 그대로 접히기 때문에 뭐 번거로울 게 없어요. 따로 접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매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안에 엘이디 조명이 있는데 엘이디 조명 스위치가 있어요. 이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온오프는 당연히 가능하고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분위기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조명의 밝기 조절되는 정도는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낮게 혹은 높게 조명 밝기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도에 맞춰서 밝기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번엔 침상 쪽에 좀 앉아봤는데요. 침상 머리맡 쪽을 보시면 이렇게 에바스페커 디포 난방 조절기가 자리를 잡고 있고, 이 부분을 통해서 난방을 조절하시면 되시고요. 이 난방기 바로 밑쪽에 난방 토출구 하나, 그리고 상단에 난방 토출구 둘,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만큼은 겨울에도 따뜻한 캠핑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제가 침상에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이고요. 몸무게는 육십팔 킬로그램인데 일반 성인 남성보다 아주 조금은 마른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한번 일단 누워 볼게요. 아, 이렇게 발을 끝까지 다 붙이고 누워도 한, 한 뼘이 조금 안 되게 남아요. 그러니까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시는 분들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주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주무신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명, 자, 두 명, 자, 세 명. <laughs> 자, 성인 남성 세 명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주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주무신다 그러면 이렇게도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주무실 때는 백구십 센티미터 되시는 분들은 좀 주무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뭐 좀 크지, 등치가 크지 않으신 분들이 주무신다면 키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네 분까지 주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트레일러 안을 잠을 주무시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신다, 거실 세팅을 하지 않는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거실까지 포함하면 키 백팔십 이하이신 분들은 총 여덟 분 정도까지도 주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티오 에어파이브 트레일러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외관부터 내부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한번 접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접는 것도 상당히 간편한 편인데 에어도 금방 빠지는 편이고, 이걸 접는 것도 사람의 힘이 아닌 여기 있는 모터의 힘으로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접는 것도 이렇게 간편한 트레일러. 이 트레일러를 사용하셨던 원래 주인분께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구입을 하셨지만 실질적으로 캠핑장에 나가신 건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이 별장 내에서 아이들이 가끔 이 안에서 노는 용도로만 한 십 회 차례 정도만 펼쳐보셨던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왔죠. 자, 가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지인분께서 카페와 기타 어플에 중고 가격으로 올리신 금액은 천구백만 원에 구입을 하셨지만 천만 원에 현재 등록을 해 놓으신 상태예요. 하지만 부릉캠핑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이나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이 트레일러를 구입하신다고 하신다면 천만 원이 아닌 이백만 원이 거기서 더 할인된 팔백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만약에 혹시 이 트레일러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 밑에 나가는 자막에 있는 이메일로 저희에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 트레일러 판매자분과 직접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트레일러에 대해서는 너무 자세하게 알지 못하는 일반 뭐 텐트나 오토캠핑 camper이기 때문에 조금 설명이 미흡했더라도 보시고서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나 블로그 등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하셔서 정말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이 밑에 나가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